가방만 받아주시고 받아주시고.
아, 오 번 게이트 횡단보도 건너면 다 베이스야.
촬영 마무리하고.
はい。
なんかするの？
はい。あ、全部全部。
네.
Yes.
네, 영화 브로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ブローカーの受賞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네, 좋은 소식 안고 오셨는데요.
いいニュースを持ってき ていただいて、一 緒に喜んでいただい た観客の皆さんのために一言ご挨拶お願いします。
네, 함께 기뻐해 주실 우리 관객분들을 위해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독님. 네, 강동원 배우님.
네?
예. 어, 어, 그 수상 무대에서는 그 좀 그 어떤 소감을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제한돼 있어가지고 많은 얘기를 말씀 못 드렸는데, 이 자리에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어, 글쎄요, 이, 이런 성과나 이런 결과가, 어, 과연 그 우리 영화, 그러니까 한국 영화를 사랑해 주시는 영화 팬 여러분들의 사랑이, 사랑과 어떤 성원이, <clears throat> 성원이 없었다면 가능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어, 한국 영화를 끊임없이 예의주시해 주시고 성원 보내주시는 대한민국 영화를 사랑해 주시는 영화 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응? 어? 아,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네, 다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말씀 가요? 네, 어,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재밌고 어, 조금 피곤했지만 정말 잊지 못할 너무너무 재밌는 시간 보내고 왔는데 이렇게 오자마자 또 한국 공항에서 많은 분들이 환대해 주셔서 또 기분 좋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덕분에 정말 좋은 구경 많이 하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정말 귀하고 소중한 경험하고 왔고요. 무엇보다 송강호 선배님 수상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저희 브로커 한국 홍보 계획에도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大丈夫。はい。んあ、はい。このチームにとって最高のゴールで最高のスタートが切れたと思います。えー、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시선을 왼쪽 방향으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횡단보도 건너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해야 돼, 해야 돼, 해야겠다, 해야겠다.
선배님 트로피 달래.
있어요.
송강호 선배님 나한테 가셔야 되거든요. 네, 정리 좀, 좀 해주시겠어요?
네, 트로피, 트로피 받아주시고.
어, 내가 받을게. 다음에 지금 빼자, 빼자, 빼자. 좀 잘라주시겠어요? 어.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내일 진행되는 브로커 언론 발표 축하에서 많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긴 여정 감사드립니다. 네, 송강호 배우님.
계시고요.
감독님 앞쪽, 감독님 앞쪽으로 가주세요.
감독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한 번만.
아, 예, 예. 제가 전화하겠습니다.
나는 왜 남겨줘?
지금 추가 질문 있어서 네, 잠시만
아, 추가 질문.
이제 한 번만 감사해요.
모시겠습니다.
그러면은 상장은 없어? 차라리 상장도 줘야 제대로 구색을 맞추지.
그러면 질문 먼저
하나만 더 하자. 어.
음.
질문 먼저 진행하시고 타임 한번 더.
어, 어.
네, 송강호 배우님, 대한민국 최초로 칸 국제영화제 남우주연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수상 소, 수상, 네, 수상 축하드리고요.
네. 이거 벗고 해야 돼.
네, 아, 어, 아,
벗고, 벗고. 아까도 벗고 얘기해. 쓰고 있어야 돼.
원래는 쓰고 하는 게 예, 공항 그 룰상.
원래는 써야 된다.
오케이.
예.
그럼 아까도 그 뭐, 왜, 왜 벗었지?
네, 브로커가 곧 개봉되는데 국내 팬들이 어떤 영화로 봐주셨으면 하시는지, 또 어, 영, 브로커란 영화가 어, 배우님께는 어떤 의미이신지가 궁금합니다.
글쎄요, 뭐, <clears throat> 브로커라는 작품은 이제 제일, 제일 주, 어, 이제 중요한 얘기는, 어, 고레에다 히로카즈라는 어, 일본의 거장 감독님께서 한국 배우들과 같이 어, 작품을 어, 만들어 왔다라는 것이 어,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어, 우리가 나라가 좀 달라도 어, 그리고 좀 차이가 나더라도 어, 영화를 통해 가지고 같은 문화와 같은 생각과 어, 그리고 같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추구하는 어떤 우리 아름다움이 있다면 그거를 같이 공유할 수 있구나 라는 어떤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브로커라는 작품이 뭐 국가를 떠나가지고 음, 감독님의 국적을 떠나가지고 우리 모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이 사람에 대한 이야, 이야기, 그리고 사회에 대한 어, 이야기, 그리고 우리의 감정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고 즐기시면은 어, 굉장히 색다르고 또 감동적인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곧 개봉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에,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질문 한 가지만 더 받겠습니다.
예.
네, 어, 박찬욱 감독님과 자, 추후에 작품을 같이 하자 이런 말씀 나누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이후에 뭐 구체적으로 진행된 이야기가 있으신지도 궁금하고요.
<laughs> 예.
앞으로 배우로서의 진행 뭐 목표나 계획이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글쎄 박찬욱 감독님하고는 뭐 워낙 뭐 이십 년 지기고 또 오랫동안 같이 작업을 해온 정말 어, 동지죠. 영화적 동지인데 친형님이나 다름없는 그런 아주 친근하기도 하고 존경하는 그런 감독님입니다. 그래서 평소에도 만났을 때 작품 얘기를 많이 하고, 근데 딱 정해놓고 뭐 앞으로 언제 다시 작품을 하자 뭐 이런 계획과 어떤 약속보다는 심리적으로 그냥 심적으로 응원, 서로, 서로 이렇게 응원해주고, 어, 또 언젠간 또 모르죠. 같이 작업할 수 있는 날이 곧, 어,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박 감독님께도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이거 저
네, 네, 네.
음, 네, 예.
집 남은 거 먹지.